갈까? 대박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아유, 오늘도 이렇게 우리 냠냠이 식구들 찾아서 왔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오늘도 밖에 다니다 보니까 호박잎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호박잎 쌈을 먹어보면 좋겠다 싶어갖고 호박잎 쌈을 했습니다. 이거는 강된장 같이 해 먹으려 강된장 하고요. 이거는 대패 삼겹살을 같이 먹을까 해서 볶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계란찜하고, 이거는 오이지 있어서 오이지 무치고 파김치랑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냠냠한 식구들 덕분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맛있게
네,
맛있습니다.
먹겠습니다.
네, 호박잎 쌈에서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자, 호박잎 쌈,
대패 삼겹살.
어우, 오늘
<laughs>
완전히 먹음직스럽네, 오늘.
호박잎 쌈. 야, 호박잎 쌈이 얼마나 좋은데.
음, 호박잎쌈이야 이게?
네.
<laughs>
여기 강된장 숟갈로 떠서 넣어서 먹어.
음,
숟갈로 떠야 돼. 하나 싸드릴까?
아니요, 됐어요.
여보?
됐습니다.
음, 맛있네. 아까 아침에 딴 거 아니야? 호박잎.
음.
냉장을 넣고,
맛있네.
음,
음,
강된장이 하나도 안 짜네.
음.
짭조름하고 맛있네.
어우, 맛있네. 양배추도 싸먹까?
음, 양배추 쌈도 맛있을 거야, 이게. 전에 양배추 쌈 한번 이거 같이 먹었는데 너무나 맛있더라고, 양배추 쌈이.
어, 달짝지근하니 맛있네.
어, 달짝지근하냐.
원래 양배추가 다 달어.
음, 원래 달아, 이게 양배추가.
음. 오, 이건 뭐 이러냐. <laughs> 내 얼굴만 하네. <laughs>
음,
음, 잘 삶아졌네, 양배추.
음, 잘 먹었다.
난 호박잎이 좋아.
야, 이거 크기 봐.
<laughs> 요게 맨 순 뻗는데 고기 음. 두 번째 세 번째 하는 건데도 이래. 그래야 연하고 맛있어.
어.
근데도 연하잖아. 그거 저거. 대패 삼겹살이 있어. <laughs>
호박잎 큰 것도 두 번째 세 번째 잎 딴 게 큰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더 세 번째도 안 땄어.
연해 그래도.
음.
커도.
그 순이니까 연하지.
됐습니다. 대패 삼겹살을 하나 싸야 돼, 이렇게. <laughs>
여보, 이거 계란찜 하나 잡숴봐.
예, 그 여기 또 다 먹는 거야?
응.
이게 하기가 좀 까다롭지. 저거 다 벗기잖아.
다 그렇게 해서 먹어야 맛있는 거야. 정성이지 뭐.
음.
시골 음식은 다 정성으로 먹어야지. 맛있다, 계란찜.
음.
<laughs> 어이구, 아주 뭐 카스테라가.
<laughs>
<laughs>
찜통에다 찐 거예요, 여보. 이거.
음.
후라이팬에다 한 게 아니고.
음.
맛있다.
음.
고기 맛있니?
어, 되게 맛있는데?
고기 넣고 싸 먹는 거야.
싸 먹어도 맛있네.
거기다 고기 넣고 싸 먹으라고.
어. 음.
쌈에다가.
음, 맛있네.
음. 요건 아작아작하고.
음.
<laughs>
<laughs>
아작아작 해야지.
맞아, 맞아, 그치?
음.
음,
<laughs>
음, 맛있다.
음, 맛있게 됐는데.
음.
아,
이야. 옛날에는 오이지는, 오이지는 여름내 있는 거야, 저기. 그래가지고 저렇게 무치고, 저렇게 도시락 반찬에 넣고 저렇게 무쳐가지고. 음. 아니면 쭉쭉 찢어가지고 그냥 물에다 담궈서 그렇게 먹으면 시원했지. 그리고 착착 썰어가지고 이제 찬물 부어가지고 파를 이렇게 잎사귀를 성성 썰어갖고 위에다 이렇게 띄워가지고 이렇게 먹고. <laughs> 그랬는데. 지금은 먹을 게 많아서 옛날엔 시골에 밭에 나가면 뭐 반찬 할 새가 어디 있어? <laughs> 들어오면 그냥 있는 거에서 고추 하나에 갖다 뭐 고추장 찍어 된장 찍어 먹고 아니면 있는 거 저런 거 그냥 먹고 그래. 그래도 꿀맛이지 뭐 밥이 뭐 <laughs> 배는 고프지 이라고 들으면은
갖다 놨습니다.
음
<laughs> 어, 아주 아니, 푸짐하네. 한 점만 먹어서 미안해요. <laughs>
맛있게 잡숴.
네.
맛있다 파김치. 음. 야.
음,
강된장이 짜지도 않고 맛있지?
음, 아주 간이 딱 적절하게 되네.
한 숟갈씩 넣어도 맛있지?
음, 맛있죠, 아주.
음.
음. 아, 되게 맛있냐? 아, 맛이, 맛이 기가 막히네.
정말요?
음, 맛있다.
<clears throat> 계란?
이것도 그렇고, 계란도 그렇고.
이거? 음.
음.
하나 먹어볼까?
<laughs>
음, 음, 맛있네.
잘 됐어, 아주. 어우,
음, 양배추 맛있다.
맛있게 먹었네.
음,
어우, 다 먹었다?
어휴.
음, 잘 잡혔냐?
<laughs> 아, 음식이 매일 이렇게 맛있어서 이게 저 살 많이 찌게 생겼어, 난.
<laughs> 아버지는 그대로신 것 같은데 <laughs> 저희들이 찌지.
<laughs> 아유, 맛있게 먹었네. 정신없이 먹었네.
아,
<laughs> 아유, 이렇게 오늘은 또 이렇게 호박잎 쌈을 해서 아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게 호박잎은 요즘에 먹지 않으면은 이제 나중엔 힘들어요, 이게. <laughs> 아, 요즘에 환절기잖아요. 다 건강하시고 감기들도 조심하세요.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잘 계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